엄마야,
예, 형님.
오디오 좀 채워줘라.
오디오를 채우라고 형님? 원래 한 아침까지, 그 어제 그 투수분 말로는 아침까지 하면 많이 잡힌다고 하는데,
어차피 뒤에서 오킹형 못 들을 텐데 허심탄회하게 경모형의 한탄을 들어봅시다.
에이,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뭐 만족합니다. 여기 오킹TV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아, 거짓말이라고 형님? 아니에요. 저 번지 하냐고요? 아니, 번지 안 해요 저는. 번지는 이제 여기 핑킹 형님만. 그 어제 저희가 통발을 3개를 저희가 내려놨었거든요. 그거 이제 거들어 갑니다 저희.
저는 지금 어제 통발을 놓았던 데에 와 있는데요. 10시간가량 통발을 넣어놨기 때문에 뭐라도 잡혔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통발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1시간밖에 못 자가지고요. 죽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 도루묵이나 양미리를 못 먹으면 진짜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진짜 죽어버리신대요, 양미리 안 먹으면. 오늘은 꼭 먹어야겠죠? 통발을 한번 꺼내 보실까요? 첫 번째 통발
어제는 바닷속이 잘 보였는데요. 오늘은 한치 앞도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통발 꺼내보겠습니다.
영차 영차. 과연 첫 번째 통발은 어떤 물고기가 들어있을지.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으면 어떡하지? 구해 먹어야 되나? 아, 첫 번째 통발 <laughs> 빰빰. 아, 네. <laughs> 뭐라도 있을 거예요 형. 잘 찾아보세요.
담배꽁초 있어.
와,
그리고 같은 외계인 잡혔어. 외계인. 일로 와봐, 가까이 보여.
외계인이 어디요? 이건 뭐 버섯인가?
뭐야 이거? 버섯인가? 진짜 버섯인데? 탕수육 먹으면 있는 그 미끌미끌한 그거. 야, 목이버섯 바다에서 나냐?
청소하는 남자 오병민 응원함.
아니요 형님.
아니야?
네, 절대 그럴 리가 없죠.
아니지. 그치?
네,
자, 방금 건 장난이었습니다.
그쵸 형님. 저희 다 놔줬잖아요 저희가.
저기에 저희의 진짜 통발이 있는데요.
<laughs>
한번 확인해 보시죠.
가시죠. 뒤에 저 당당한 발걸음 보이시나요? 도루묵을 먹을 수 있다는 <laughs> 당당한 발걸음. <laughs> 잠시만, 잠시만, 뭐야? 왜 여기 있지? 짜잔!
야, 이게 아니, 이게 왜 여기가 있어?
파도 때문에 그런가 보다. 아, 도루묵 먹을 거예요. 저희 아직 하나 남았거든요.
지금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확신에 찬 저 발걸음 보이시나요? 네, 여기 보이시죠? 기분 좋아졌습니다. 일단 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짜잔. <laughs> 어떡해. <laughs> 세 번째 저 이제 봉사활동 나간 것 같아요. <laughs> 도루묵은 쿠팡에서 시켜드세요, 진짜 제발. 네. 아이고, 지금 장구 치러 갑니다. 지금 장구 치러. <laughs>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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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후.
울진 않아. 오늘 잠도 못 자고 아침에 통했더니 통발 하나는 씨야 여기가 있고 여기서 물고기가 잡히냐고. 꽁초 2개 주웠다. 속초 와서 씨대. 진짜 날짜 잘 잡았다 병민아. 응? 날짜 잘 잡았어. 지금 고민 중이에요. 동명항에 가서 도루묵을 사다가 야 우리끼리 구워 먹어도 괜찮을지. 언제까지
바탕이 형을 사랑한 죄.
눈치만 볼 거야. 어머나. 야 여기 도루묵 이렇게 많은데 왜 우리는 한 마리도 안 나오는데.
여기에 이렇게 많아서 여기서 다 잡아가지고.
아하. 네. 안녕하세요. 이거 저희만 찍고 먹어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루?
와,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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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야, 와, 조금
이 친구가 양미리인가요? 얘가 도루묵이에요? 오킹님 드디어 잡았냐고요? 아, 예.
<laughs> 많이 잡았죠?
돈 주고 잡았습니다.
<laughs>
이야, 잘 굽죠?
이야, 미쳤다, 미쳤어.
<laughs> 새끼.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오징어회 갖고 와보겠습니다. 이야, 와.
너무 맛있어요?
그냥 먹어봐.
아, 그래.
맛있다.
사 먹으니까 이렇게 편한걸.
괜찮아, 평소에 오킹이야.
와, 양미리. 이거 그냥 다 먹어? 양미리 그냥 다 먹어요?
형 도루묵 삼행시 해줘.
도루묵 맛있다. 루, 너도 먹을래? 묵, 나는 먹고 있어. <laughs>
지적 허용 인정.
고마워. 야야야, 도루묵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살려줘. <laughs>
루묵. 사장님, 얘 먹어도 되나요? 예. 아우, 도루묵. 요 새끼, 요 새끼. 와, 와. 알부터 시원하게 한입 해보라고? 알았어.
형 괜찮아 말 안해도 돼 얼굴에 다 쓰여있어 키키키키키으.
먹어도 되잖아요, 형님?
야, 경모야, 그거 야무지게 한번 먹어줘라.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야, 반으로 접어가지고 양미리 먹어?
저 계속 이렇게 먹었는데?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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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마리 상어 같아. 오. <laughs> 양미리의 천적 김갱모.
이건 먹어봐.
자, 해부학 시간. 자, 한바탕 인생 최초의 콧물 먹기.
형 콧물 맛이랑 비슷한데요?
<laughs> 너 내 콧물 먹어봤니?
응, 주셔가지고. <laughs>
<laughs> 속초 낫또.
<laughs> 아까 다 똑같아요.
뭐야 이거. 아, 잘 먹었다. 아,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우, 사장님 계산하시는 동안 제가 호객하고 있을게요. 아, 드시고 가세요. 양미리. 양미리 도루묵 오징어. 그러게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아, 잘 먹었다.
형 저 뒤에 높은 건물이 번지 점프대야. 빨리 가자.
저건 크레인이야, 이씨. 여러분들, 번지점프대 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가는데 한 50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제가 도착하기 전에, 도착하고 나서 틀게요. 도착하고 나서.
오킹님께서는 이제 지금 잠깐 눈을 붙이고 있는데 이제 깨우러 가야 돼요. 네. 깨우러 가야 돼서 일단 한번 깨워보겠습니다. 우병희 원장님? 우병희 원장님? 일어나셔야 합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시청자분들이 형의 이제 번지점프를 되게 기대하는데, 형님? 형, 근데 형 진짜 저기 보면 형 진짜 잠 싹 달아날걸요, 진짜?
뭐야,
예, 형님.
무섭다.
야.
아, 안녕하세요. 네, 한 명 합니다. 네.
허리 번지로.
허리 번지요?
예.
아, 뭐 다른 게 있나요?
발목 번지가 있어요.
발목 번지요?
거꾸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더 재밌지 않나요?
그렇죠. 재밌을 수도 있죠. 좀 와일드하죠.
와일드한가요?
예.
아, 제가 또 야생의 키워드라.
<laughs> 그러세요?
그럼 뭐 발목 번지로.
발목으로.
네.
줄 조금 느슨하게 해주셔도 돼요.
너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바탕아, 너 왜 그러는 거야?
형, 왜 예민해지셨어요?
뭐가?
<laughs> 형 예민해진 것 같은데?
아니, 너가 이상한 소리를 해서.
좀 느슨하게 하라고?
번지점프를 느슨하게 한 사람이 어딨어.
형 바지 젖었다.
아, 지랄하지. 오줌이야.
이상해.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지금 기분 어떠신가요? 아, 네네.
아파트로 얘기하면 21층에서 뛰어내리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이거 한번 뛰면 앞으로 아파트 21층 높이에서는 그냥 뛰면 되겠네요.
<laughs> 뭔 소리야.
쫄?
<laughs>
뭔 소리야, 미친놈 아니야.
와, 이거 한 번 하면 근데 안 무섭겠다. 모든 게 이제 뛰어내리는 게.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유아, 유아.
여기 올라가는 건 경모는 겁쟁이 찔찔이 새끼라서.
찔찔이 새끼 행해?
미안하다.
아차차, 아차차.
아차차.
아차차, 아차차.
경모는 그 좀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밑에서 찍고, 공포증이 전혀 없는 저랑 약간 있는 바탕이만 올라가서 영상으로 따로 찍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약간 있는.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얼마나 떨릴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몸에 카메라 두 개 있어서 유사시에는 이거 블랙박스로 사용할 거거든요.
<laughs> 네, 잘 갔다 오세요. 오빠, 오빠.
자, 의자 앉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쪽에서 촬영하세요.
네.
아.
네.
아, 여태까지 오킹TV 사랑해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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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는 이제 내려가서
아, 씨발! 아, 깜짝이야! 아, 죄송합니다. 나 사람인 줄 알았어요.
자, 딱 올라와 보니까 어떠세요?
야, 풍경 좋다.
<laughs>
인제 살만하다.
자, 번지 진행할게요.
Oh my god.
한 방에 가시죠. 자, 노란 선에 딱 서세요.
그럼요. 아, 잠깐만요. 다 연결된 거 맞나요?
예, 다 연결됐습니다. 건드리지 마시고 다 됐습니다. 자,
와, 씨!
노란 선에 서세요. 앞으로 더.
와, 잠깐만요. 야, 이거 좀.
예, 시간 드릴게요. 앞으로 더. 예.
와! 와!
밑에 한번 보세요.
와!
높아요, 안 높아요?
와! 높아, 너무 높은데요?
예. 이게 아파트 21층이에요.
와,
최대 아파트 22층입니다.
야, 좆됐다.
보이시나요 이거? 지금 소리 지르고 난리 났거든요?
자, 양팔 벌리시고, 양팔 벌리시고, 안 떨어져요. 겁먹지 말아요. 양팔 벌리고, 허리 펴고, 허리 바짝 펴세요. 예, 뛸 때는 멀리 뛰세요. 준비됐어요?
딱 뛰실 때 자신에게 하는 한마디 딱 외치면서.
번지 딱 하면 외치고 뛰세요. 오케이? 자, 카운터 드릴게요. 카운터 3, 2, 1, 번지!
2021년 200만 가자!
아유, 살았네요, 이제. 수고했습니다.
오킹님? 괜찮으신가요? 한 번 더 보라는데요?
야,
예, 예.
한 번 더 하면 재미가 없다.
아, 재미를 위해서 안 한다.
요거는 지금 나중에 주세요.
아, 네, 제가 쓰는 건가요?
예. 예.
아, 사장님, 그럼 저랑 사진 한번 찍으시죠. 예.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없어서 죄송해요. 근데 뭐 어떡해. 내가 겁이 없는 걸.